밀워키 에비뉴에서 제퍼슨 팍을 향하는 버스 노선 서비스가 팔월 십일일부터 시작됩니다. 수십 년간 계획을 세우고 추진해온 버스 관계자들은 오는 팔월 십일일부터 Milwaukee Avenue Pulse Line 서비스가 시작된다고 발표했습니다. Pulse Line은 오전 다섯 시부터 평일 자정 사이에 골프밀 쇼핑센터와 제퍼슨 파크 대중교통 터미널 사이에 반마일마다 정차합니다. 서비스는 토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요일 오전 여섯 시에 첫 차가 출발하며 피크 시간대에는 십 분에 한 번 운행됩니다. Pulse Line은 일반 Route 이칠공 밀워키 페이스 버스와 노선은 같지만 이칠공 라인도 계속 운행합니다. 버스 정류장에는 다음 버스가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을 나타내는 수직 마커 타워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계획되는 펄스 노선은 내년부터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는 오헤어 에어포트와 에반스톤 사이의 페이스 Route 이오공 뎀스터 스트리트 노선이라고 관계자는 밝혔습니다.